B번 시작하겠습니다. B번도 limit comparison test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에이엔분의 탄젠트 에이엔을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에이엔이 영으로 간다는 것만 알 수 있다면은 얘가 일로 간다는 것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. 에이엔이 영으로 간다는 것을 어, 체크하기 위해서 우리는 시그마 탄젠트 에이엔이 수렴한다는 걸 이용하겠습니다. 얘가 수렴하려면 탄젠트 에이엔은 영으로 가야 되겠죠? 그러려면은 에이엔은 영으로 가야 됩니다. 따라서 에이엔이 영으로 가니까 에이엔분의 탄젠트 에이엔이 일로 가는 걸 이용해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결론은 시그마 에이엔도 수렴한다는 겁니다. 같은 방식으로 비엔분의 사인 비엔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얘도 일로 가므로 시그마 비엔도 수렴합니다. 시그마 에이엔도 수렴하고 시그마 비엔도 수렴하니까 시그마 에이엔 더하기 비엔도 수렴합니다.